이번에는 JSP Action 부분이 되겠습니다. JSP Action 부분에 include와 forward에 대한 예제 프로그램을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useBean은 뒷부분에서 할 거기 때문에 예제 프로그램에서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include라고 하는 부분들은 실제 위에 있는 include 지시어하고 유사해요. 유사한데 include 지시어는 물리적으로 한 개로 만들어서 하나로 만들어서 컴파일을 하고 실행을 한다라는 개념이고, JSP 액션에 있는 이 include는 물리적으로는 합치지 않아요. 물리적으로는 합치지 않고 각각 두 개를 실행을 하고 실행 결과를 합치는 이런 개념입니다. 자, 이거는 예제 프로그램을 보면 여러분들이 바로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include underbar action.jsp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와 같이 문자를 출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include action을 통해서 이와 같이 footer.jsp를 호출을 하도록 하고 아니, 포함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파라메타로 이메일이나 tel이라는 이름으로 이런 값을 같이 넘겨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footer를 한번 footer.jsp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footer.jsp는 지금 include가 되면 실제 request get parameter, 이것도 뒤 부분에 배울 거예요. 근데 개념상은 여기서 파라메터로 넘긴 이 값을 받아오는 겁니다. 받아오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표현식이죠. 표현식으로 표현을 했으니까 받아오기도 하고 실제 출력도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out.println으로 지금 받아온 전화번호도 찍네요. 자, 그럼 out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 JSP 내장 객체인데 이것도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한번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행 결과를 보면 include underbar action.jsp에 있는 요 내용이죠. 요 내용이 그대로 여기에 출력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실제 include 했기 때문에 이쪽 footer.jsp가 또다시 실행이 된 거고 여기 있는 footer.jsp 출력한 메시지입니다 라는 내용이 여기 또 출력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 여기 파라메터로 넘긴 이 값들을 여기서 그대로 받아서 이와 같이 이 부분에서 실제 이메일 주소하고 전화번호를 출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out이라고 하는 out 객체를 통해서 받아들인 출력하는 내용들을, 전화번호들을 그대로 여기다가 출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요거 소스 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스 보기를 보면 지금 include action에 대한 부분이니까 이제 물리적으로는 하나의 JSP 파일로 컴파일돼서 합쳐지지는 않아요. 자, 이것은 각각 실행하고 실행 결과가 합쳐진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있는 include underbar action.jsp에 있는 내용이 여기에 실행 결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footer.jsp에 해당되는 이 내용이 또 이쪽에 실행 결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include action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유사하지만 이제 forward action에 대한 부분도 또 있습니다. 자, 이것을 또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ward 부분은 실제 실행을 하다가 실제 forward action을 만나게 되면 넘기고자 하는 그 JSP로 완전히 제어 자체를 넘겨서 이쪽 받는 JSP, forwarding을 해서 넘겨서 받는 이쪽 JSP 실행 결과가 출력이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파라메터를 넘기면 파라메터를 받는 요 footer.jsp는 아까 include action을 할 때 내용과 동일한 JSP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행 결과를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면 실제 여기 forward underbar action.jsp에 있었던 출력하는 내용은 출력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쪽 footer.jsp에 있는 텍스트, 그 다음에 실제 파라메터로 받은 이메일과 전화번호를 여기서 출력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건 이제 실제는 이 부분이 실행은 됐어요. 하지만 실제 forward action을 통해서 footer.jsp를 호출을 해버렸기 때문에 마지막에 실행된 그 페이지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는 실제 실행은 됐지만 여기 있는 내용들은 눈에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것도 소스 보기를 한번 해보면 자, 이 내용을 보시면 이쪽 forward underbar action.jsp에 있던 소스는 하나도 없어요. 즉, 왜냐하면 여기서 바로 forward를 통해 갖고 footer.jsp를 넘겨버렸기 때문에 실제 실행 결과에 대한 부분은 footer.jsp에 있는 실행 결과만 내려와서 보이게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파워포인트 문서로 좀 돌아가서 조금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nclude action인 경우에는 실제 사용하는 그렇게 빈도수는 많지 않고 현장에서 가서 보면 실제 페이지 지시어에 있는 이 include 지시어를 사용하는 빈도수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include action에 대한 내용들은 scriptlet이라고 해서 실제 자바 코드 자체, 그러니까 자바 프로그램 소스 코드에 들어가는 자바 프로그램으로도 대체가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forward action에 대한 부분도 실제 scriptlet이라는 자바 코딩으로 대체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제 JSP의 사용 빈도를 본다면 굉장히 좀 낮은 부분이 되겠습니다.